방금 숙소를 들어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딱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변기랑 욕조. 이 방이 원래 일 인 방이 아니에요. 근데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일본식으로 되어 있고요. 대나무도 있어요. 그리고 이 바다 view를 보기 위해 제가 요- 이곳을 예약했죠. 여기 족탕? 족욕탕! 족욕탕. 족욕탕 있어서 이거 계속 쓸 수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바다 보면서 족욕할 수 있는 숙소입니다. 어, 방도 되게 딱, 딱 이렇게 혼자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따가 와서 발이나 담그면서 생각이나 해야지. 저녁을 제가 이거 하루 전에 신청해야 한다 했는데 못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외국인 일하시는, 영어 하시는 분이 추천해 주시겠다 해가지고 여기 근처 앞에 있는 곳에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따 거기 가서 밥 먹을 거고, 어, 여덟 시에 이제 가족탕 해가지고 저는 이제 혼자서 들어가서 탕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하고 지금 잠깐 편의점 가서 뭐라도 좀 사 먹고, 편의점에서 밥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어, 아까 제가 걸어오면서 아, 여기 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던 곳 있었는데 그 호텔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가게가 저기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거기가 노바타진 본점이래요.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왜냐면 석식을 신청을 못했거든요. 이제 불쌍하게 말했더니 직원분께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겨우 첫 끼를 먹고 <laughs> 지금 나왔는데, 아, 이게 바로 옆에 다른 사람들이랑 붙어 있어가지고 동영상을 못 찍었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스미마셍 이렇게 조그맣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옆에 일본 아저씨분들이 엄청 도와주셔서 엄청나게 맛있게 먹었죠. 그거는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여덟 시에 료칸 그거 하러 가야 돼가지고 가족탕 지금 세븐일레븐 가서 맥주랑 라면 하나 살라고요. 라면 맛있어 보이는 거 하나 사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잠깐 쉬고 온천을 하러 가야 됩니다. 아, 근데 일본 진짜 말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드네요. 으, 추워라. 숙소 왔더니 이렇게 이불을 깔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옷장을 열어가지고 열심히 이거 유카타 입었습니다. 머리를 모자를 쓰고 있어가지고 또 뭐 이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입고 또 여덟 시에 개인 온천탕으로 갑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숙소 바로 옆은 그 대중탕, 그리고 위에 층은 이제 개별탕. 근데 이거 바다 보면서 한다고 했는데 밤이라서 뭐 보이려나 모르겠어요. 또 아까 편의점에서 맥주 샀어요. 맥주 한잔 하고. 근데 이거 기린이 맥주는 먹고 싶어서 산 거고 맨날 오면 아사히만 먹으니까 삿포로나 이거 새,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샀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고 자판기가 밖에 있더라고요. 그 라멘은 몇 가지 고민하다가 그냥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이것도 마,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저는 이만 온천하러 가요.